심각하게 고민에 빠진 한 곰이 있었습니다. 어린 곰이 있었습니다. 이 어린 곰의 고민은 걸음걸이를 앞두고 내가 어떻게 걸어가야 할 것인지 그게 그 어린 곰에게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이 어린 곰은 엄마에게 물어봅니다. 엄마, 내가 걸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왼쪽 발부터 떼야 할까요? 아니면 오른쪽 발부터 떼야 할까요? 아니면 앞발이 먼저 나가야 할까요? 아니면 뒷발부터 옮겨져야 할까요? 아니면 왼쪽 두 발이 먼저 나가야 할까요? 아니면 오른쪽 두 발이 먼저 나가야 할까요? 그것도 아니면 네 발이 모두 움직여야 할까요? 그 어린 곰은 엄마에게 걸음걸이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그 질문을 가만히 듣고 있던 엄마 곰은 아주 지혜롭게 말하였습니다. 그런 거 다 걱정할 것 없이 먼저 걸어가기 시작하렴. 여러분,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는 것도 이와 같은 문제인 것 같습니다. 이 문제 저 문제를 계속 생각하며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하고 저렇게 하면 어떻게 되나 이런 거에 대해서 우리가 근심하고 주저하는 것이 아니라, 근심하고 주저하고 있으면 우리는 어느 곳도 아무데도 갈 수 없게 됩니다. 그러나 일단 전심전력 다하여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로 우리가 걸어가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우리 눈앞에 비치는 계단을 하나하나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을 하나하나 따라가기만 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 안에 있던 근심과 걱정, 어려움이 소망과 기대감으로 바뀌게 될 것이고 우리는 하나님만 바라보고 나아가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인 이 빌립보서는 바울이 로마 1차 투옥 중에 빌립보 교회 교인들에게 보낸 옥중 서신입니다. 바울은 자신의 전도 사역에 물질적 후원을 아끼지 않는 것과 옥중에 갇힌 자신을 돌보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며 자신의 투옥으로 근심하며 염려하고 있는 이 빌립보 교인들을 안심시키기 위해서 빌립보서를 기록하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인 이 빌립보서 4장은 바울은 같은 마음을 품고 서로 화합함으로 교회 안의 분쟁을 해결하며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으로 기뻐함으로 하나님의 평강을 소유하라라고 그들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오늘 빌립보서 4장 말씀 중에 6절과 7절을 통하여 바울의 권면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결단함으로 나아가는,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빌립보서 4장 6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여러분, 바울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라고 권면합니다. 염려하다라는 사전적 의미는 앞일에 대하여 여러 가지로 마음을 써서 걱정하다입니다. 또한 이 염려하다는 자신이 통제할 수 없는 것들에 대해서 쓸데없는 근심에 빠져 있는 것이며 미래에 짐을 지고 스스로의 마음을 공연히 괴롭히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이러한 염려는 우리의 시선이 세상을 향하고 있을 때 일어나며 언제나 우리 곁에서 우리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때로 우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를 걱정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산상수훈에서 예수님께서는 들의 백합화를 입히시고 공중의 새를 먹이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기억하며 이런 것들에 대해 염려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6장 34절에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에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 염려는 당시 이방인들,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이 하는 것으로서 그것은 곧 하나님의 돌보심에 대한 신뢰의 결여에 대해서 비롯되는 말입니다. 바울은 이 성도들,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 염려가 아니라 하나님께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나아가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자, 성도가 취해야 할 자세는 염려가 아니라 기도와 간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과 그분이 인간에게 닥치는 어떠한 문제도 다 해결할 수 있는 분이라는 사실을 믿는다면 염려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 기도로 간구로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는 일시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끊임없음으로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일방적으로 하나님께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이 기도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우리의 목소리만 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하실 때 우리가 귀 기울여서 듣는 것이며 그 말씀 가운데 우리가 순종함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또한 이 기도의 핵심은 바울은 감사함으로 드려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이 감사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찬양하는 마음에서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도를 드린다는 것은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것에 별개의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신뢰할 때 우리 안에 있는 모든 근심은 감사의 제목이 될 것이고 하나님께 함께 하신다는 확신 아래에 그 모든 것이 놓이게 됩니다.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기도할 때 이미 우리 안에 있는 모든 문제는 이미 해결선상에 놓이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때로 우리는 우리의 각자가 구하고 원하는 기도가 응답됐을 때만, 그때에만 하나님께 감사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구하고 찾던 그 모든 문제가 해결될 때만, 사람의 뜻대로 문제가 해결되었을 때만, 그때에만 감사함으로 나아갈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감사와 기도의 모습이 아닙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욥과 같이 주시는 자도 하나님이요 취하는 자도 하나님이다 라는 고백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하며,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인정하고 순종하며 신뢰하는 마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을 줄 믿습니다. 즉, 기도하고 간구하되 그 응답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뜻이 최선임을 믿고 그것이 어떤 것이든지 감사함으로 받겠다는 태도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든 문제, 염려와 걱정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인정하며 순종함으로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길 원합니다. 불가능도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값없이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그분의 음성 가운데 귀 기울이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여러분, 복음서에서 예수님이 기도하신 기도는 짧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기도하는데 많은 시간을 보내셨습니다. 기도하기 위해서 광야도 가셨고 기도하시기 위해서 밤새 기도하시기도 하였습니다. 만일 기도하는데 그렇게 많은 시간을 보냈는데도 조금밖에 말씀하지 않았다면 예수님은 틀림없이 하나님의 음성을 많이 들으셨을 것입니다. 여러분, 구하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 가운데 귀 기울이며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내 뜻과 세상의 기준 다 내려놓고 감사함으로 주님의 뜻 가운데 집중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또한 주님이 말씀하실 때 그 음성 가운데 귀 기울이며 집중하며 감사함으로 그 음성을 들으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바라기는 구하는 시간과 함께 침묵의 시간과 경외하는 마음으로 영혼을 잠잠케 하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그 모든 시간을 통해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우리 한성교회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다음으로 7절을 보시면 바울은 우리가 감사함으로 나아갈 때 찾아오는 결과에 대해서 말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모든 염려를 버리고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기도와 간구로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평강을 주시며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평강의 사전적 의미는 마음에 걱정이 없고 평안함, 샬롬 곧 평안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 이 평안은 세상에서 얻을 수 있는 평화와는 전혀 다릅니다. 세상의 평화는 일시적으로 표면적이지만 하나님의 평강은 영원하며 본질적이며 완전하다는 것을 기억하길 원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평강은 거짓되고 허탄한 것에 마음과 생각이 흔들리지 않도록 붙잡아 주시며 언제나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자유를 누리며 기쁘게 한다는 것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즉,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모든 것을 내려놓고 감사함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평강을 주시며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하나님께 속할 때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며 우리를 인도하실 때 언제나 어디서나 우리는 흔들리지 않고 승리할 수 있게 됩니다. 모든 지각에서 뛰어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능치 못하실 일이 없다는 것을 믿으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이 시간 저의 지난 삶을 잠시 나누고자 합니다. 때는 2013년 1월에 저는 대학교 졸업을 앞두고 취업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당시 교회에서 청년 임원과 청소년 교사를 맡고 있었기 때문에 평일에는 취업 준비를 하고 주말에는 교회에서 청년과 청소년을 섬기는 사역을 하였습니다. 그러던 중에 동계 수련회 기간이 저에게 찾아왔습니다. 저는 동계와 하계 수련회 및 여름 성경학교 등등의 교회 행사를 우선시 두고 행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취업을 제가 앞두고 있었기 때문에 취업이 되면 이 동계 행사에는 참여가 어려울 거다라고 생각하여서 청년 임원들과 청소년 교사였지만 각 부서에게 미리 양해를 구했습니다. 전 이번에 취업하게 돼서 동계 수련회, 동계 행사는 참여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때 저에게는 항상 우선순위였던 교회의 사역보다 취업이 저에게 우선순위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나 그때 신학교를 다니고 있던 저의 친한 형이 저의 결정을 듣고 찾아와서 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 하나님 못 믿어? 이 하나님 못 믿어 라는 말이 저에게 들어왔을 때 제가 순간 우선순위를 정해놨던 하나님의 일보다 취업이 우선순위 됐다는 것이 많이 찔림이 되었고, 그 말이 저에게 파고들어서 저는 취업보다는 하나님의 일이 우선시 된다는 것을 다시 결정하고 하나님께 기도하였습니다. 그 말을 듣고 저는 지난 제 시간을 되돌아봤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우선시하며 최선을 다했을 때 하나님께서 저의 모든 앞길을 인도해 주셨는데, 역사해 주셨는데 이건 아니다라고 생각하여 취업 준비가 아니라 동계 수련회 준비를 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그리고 기도했습니다. 주님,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함으로 나아가오니 저를 취업시켜 주신 것에 대해 미리 감사합니다. 저는 동계 행사를 준비할 동안 마음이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 모든 취업 준비를 중단하고 교회 사역에만 집중하였습니다. 항상 기도하며 준비하였기 때문에 이 미래의 일, 취업에 대한 염려는 찾아오지 않았고 기쁨과 평강이 찾아와서 동계 사역을 다를 때보다 더욱더 은혜 가운데 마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동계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취업의 길을 열어주신다는 응답도 듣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1월과 2월에는 동계 사역으로 인하여서 바쁜 시간이 지나가게 되었고 3월이 찾아오자 저는 본격적으로 취업을 준비하였습니다. 다소 다른 친구들보다 늦게 시작하였고 이미 취업되어 직장을 다니는 친구들도 있었지만 저는 하나님의 약속하심, 그 응답하심을 기억하고 있었기 때문에 걱정보다는 기대감으로 준비하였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런 마음도 잠시 시간이 흘러 3월 중순이 되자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시는 평강을 잊어버리고 염려와 걱정을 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취업 사이트의 공고들은 점점 줄어들었고 면접에 대한 연락이 오지 않자 저에게는 염려와 걱정이 점점 스며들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불과 한 달 전에 경험한 하나님의 은혜와 약속들은 다 잊게 되었고 그때의 감사함과 평강이 원망과 절망으로 저는 바뀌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때 저는 결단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갔습니다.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위해서 나아갔던 지난 시간을 후회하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말씀을 지금 역사해 주세요. 흔들리고 있는 제 마음을 하나님 잡아주세요. 간절함으로 기도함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저는 3월이라는 시간을 마음 가운데 정해놓고 기도하며 나아갔습니다. 그런데 계속 시간이 흘러서 3월 26일 화요일 날 저는 면접을 보게 되었습니다. 제가 정해놓은 시간이 3월이라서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며 최선을 다해 준비하여서 면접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3일 안에 연락을 주겠다는 회사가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이 되어도 연락은 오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3일이 지나고 모든 것을 포기하고 있던 저에게 토요일 3월 30일 날 회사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그리고 그 연락은 합격했으니 월요일부터 출근해라라는 연락이었습니다. 저는 합격 연락을 받았을 때 기쁨과 감사함보다는 하나님께 죄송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했던 시간, 하나님을 원망하며 후회했던 시간들이 생각나게 되었으며 기쁨과 감사함보다는 죄송한 마음이 먼저 찾아와서 하나님께 회개함으로 기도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저를 지적하고 책망하지 않으시고 더욱더 큰 사랑과 은혜로 저를 안아주셨습니다. 괜찮다고, 괜찮다고 저에게 말씀하시면서 저의 무거운 마음을 지우시고 평강으로 저를 인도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저는 그때 하나님께 약속했습니다. 다시는 하나님의 일 가운데 후회와 원망하지 않겠다고, 저의 미래를 위해서 염려하지 않겠다고, 언제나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나아가겠다고, 하나님의 주시는 평강을 지키며 승리하겠다고 하나님께 약속하였습니다. 그때부터 그 약속을 지키고자 힘쓰며 기도와 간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 후로 미래에 대한 염려와 하나님에 대한 후회와 원망이 찾아오더라도 하나님의 주신 평강이 저에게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동행하심과 살아계심을 저는 느끼기 때문에 어려워도 힘들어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미래의 일, 앞날의 일에 대해서 염려와 걱정, 근심이 찾아올 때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나아가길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모든 것을 내려놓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평강을 주시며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며 우리를 승리의 길로 인도하신다는 것을 믿는 믿음으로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온맘 다해라는 찬양을 나누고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이 온맘 다해라는 찬양은 미국의 영향력 있는 작곡가이자 가수인 바비 메이슨의 97년에 앨범에 수록된 곡이며 오직 주님만 찬양하고 섬기겠다라는 내용의 찬양입니다.
저는 앞서 말씀드린 지난 삶 가운데 이 찬양의 2절 가사가 저에게 많은 은혜를 주었습니다. 그 가사는 나 염려하잖아도 내 쓸 것 아시며 나 오직 주의 얼굴을 구하게 하소서. 다 이해할 수 없을 때에도 감사하며 날마다 순종하며 따르오리다. 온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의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맘 다해. 오늘 본문 말씀인 빌립보서 4장 6절 말씀처럼 우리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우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면 됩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을 의심하며 나의 일부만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온 맘 다해 하나님을 신뢰하며 고백해야 합니다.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께서 모든 것을 내려놓고 감추지 않고 사람의 생각으로 이해할 수 없을 때에도 감사함으로 우리는 온 맘 다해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가면 됩니다. 우리가 온 맘 다하여 하나님께 나아갈 때에, 온 맘 다하여 하나님을 신뢰할 때에, 온 맘 다하여 하나님께 기도와 간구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평강을 주시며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신다는 것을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한성 공동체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을 우리가 그 길을 걸어감으로 감사함으로 나아가지만 때로 우리에게 찾아오는 염려와 근심, 걱정 때문에 넘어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보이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이 시간 고백하며 하나님과 약속하며 결단하며 나아갑니다. 우리가 온 맘 다해 하나님만을 바라보겠다고, 온 맘 다해 하나님만을 순종하겠다고, 온 맘 다해 우리 염려하지 않고 감사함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을 걸어가겠다고 이 시간 고백합니다. 주여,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옵고 우리를 피할 곳으로, 우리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서 주님 걱정 근심보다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평강 가운데 우리가 이미 거했으니 우리 주님께 감사함으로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한성 공동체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이번 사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사순절 가운데 우리 안에 있는 근심 걱정 다 내려놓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만을 의지하며 나아가기 원하오니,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만을 자랑하며 나아가기 원하오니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번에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